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그 말씀은 그건 로고스인데요. 말해진 어떤 것, 그리고 주제가 말해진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서에 있는 주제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는 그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주제라는 거예요. 그 주제, 그 말씀은 살았고, 살았고는 좌우예요. 그것은 살다, 생기 있는, 그리고 운동력이 있어. 그것은 에네르게스인데요. 능력이 있는, 움직이는, 그리고 엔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그것은 안에, 위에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좌우의 날선, 그것은 디스토모스인데 두 날을 가진, 그리고 스토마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우리의 입, 언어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그랬는데, 그리고 검은 마카이라예요. 그것은 칼, 그리고 전쟁이라는 뜻이고요. 마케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논쟁하다, 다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우리 한 사람의 믿음을 만들기 위해서 순서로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순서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은 살았고 그랬잖아요. 내 생기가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기를 살리는 말씀. 그 생기는 무엇이냐면 영이에요. 그래서 내 영을 어디에다 두셨냐면 내 마음에 두셨어요. 그래서 심령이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시면 늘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리는 운동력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이 보이는 문자적인 이 말씀은 율법이거든요. 그런데 이 율법의 말씀은 다 네가 해라. 그런데 복음은 우리의 마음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복음은 마음이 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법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래서 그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래서 내 마음 안에서 올라오는 악한 성품이나 내 본성적인 그러한 마음들, 그리고 또 내 안에 있는 욕심들, 이런 것들을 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참된 제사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이 아주 예리하게 내 안에 오셔서 혼, 먼저 혼과 그랬습니다. 혼은 뭐냐면 푸시케인데요. 그것은 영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혼을 먼저 바꿔주시는데 어떻게 바꿔주시냐면 내 개념, 내 생각, 사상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본주의의 사상을 신본주의의 사상으로 바꾸고, 또 내 개념이 보이는 것, 육적인 것을 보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살았던 그런 것들을 다 보이지 않는 영을 위해서 살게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개념을 다 바꾼다니까요. 고정관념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버리게 돼요. 말씀이 오면. 그러니까 내 생각은 마귀가 잡고 있거든요. 마귀는 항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게 해요. 그게 바로 선악과예요. 근데 그것을 내쫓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마귀가 잡고 있던 내 생각을 내어 쫓고 그 안에 말씀이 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완전히 다 사로잡아 주시니까 내 욕심대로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오직 말씀을 따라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먼저는 혼과 그 다음 영과 그랬는데 그것은 푸뉴마예요. 푸뉴마는 영인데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 그러니까 영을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먼저 생각이 바뀌면 그 다음에는 내 마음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심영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늘 하나님이 모든 것에 개입을 해주시고 간섭을 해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관절과 그랬는데 그것은 할모스인데요. 그것은 나의 인체 그리고 관절 이런 뜻이에요. 관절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슨 일을 하냐면 내 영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서 다 하나님을 찾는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문제가 올 때 하나님 내 안에 화가 있어요. 하나님 이거 빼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주세요. 또 하나님 내 안에 욕심이 있었어요. 또 자존심이 있어요. 내 명예, 권위가 있어요. 이런 모든 욕심을 보고 그것들이 깨달아졌을 때 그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죽여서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내 관절이에요. 관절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골수를, 그것은 디엘로스인데요. 그건 골수다 이런 뜻이고요. 피, 골수는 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생명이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러한 믿음이 있다고 해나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자기가 하려고 해요. 그러면 그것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삶에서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앞으로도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그러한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 그게 곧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어요. 그것은 뭐냐면 찔러 그거는 디크네오마이예요. 그것은 꿰뚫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쪼갠다라는 것은 메리스모스인데 그것은 조각조각 나눈다라는 거예요. 분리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악한 그런 것들, 욕심들은 다 빼내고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것, 그런 것들로 가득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까지 해서 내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그랬습니다. 내 마음의 생각, 마음과 생각을 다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다 들으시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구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다 예비해 주셔요. 그렇게 우리의 모든 걸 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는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랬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것이 크티시스인데요. 그것은 최초의 창조라는 뜻이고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그것은 그는 아우토스예요. 그건 자신이라는 뜻이고 우리 자신, 그들 자신. 그리고 그 앞에 그건 에노피온인데 정면에 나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고 또 천사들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들도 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지 않음이 그건 아파네스인데요. 불명확한, 그리고 화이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밝게 빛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없고, 근데 업이 뭐냐면 우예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그리고 고는 에임이에요. 나는 무엇이다. 따로따로 하나씩. 그리고 에스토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무엇이 되게 하라. 그리고 이스디와 같은 어근을 씁니다. 네가 되라, 내 자신을 전부 드리라. 그래서 오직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래서 드러난다라는 게 뭐냐면 트라겔티조인데요. 목구멍이라는 뜻이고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만물이라는 것이 뭐냐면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 그런데 나를 딱 볼 때는 영, 혼, 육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이 잘 되게 하셔서 나의 모든 범사도 다 잘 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 영, 혼, 육이 거룩함을 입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이 세상에 온 지구, 이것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고 그 안에 살게 한 우리 모두도 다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만들기 위해서 붙여놓으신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문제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왜? 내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문제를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삶에서 드리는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삶에서 문제가 부딪힐 때, 사람과 부딪힐 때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으로 오는 그러한 환경의 소리도 내가 들어야 되고, 옆에서 들려오는 사람이 하는 말소리에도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돼요. 왜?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있는 말씀도 내가 보고 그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야만 내가 참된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왔을 때, 이거 내가 어떻게 하지? 이렇게 했던 것이 이제는, 하나님 나는 못해요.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 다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 내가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고 이럴 때마다 그것을 빼서 십자가에 죽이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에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믿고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일꾼이다라고 믿는 거기에 그 말씀을 내가 적용하는 것이 곧 내가 십자가에 죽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하나님 이걸 빼주세요. 하나님 이것도 죽여주세요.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또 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곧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참된 제사예요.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내 삶에서 드리는 제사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그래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내 삶을 모든 걸 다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눈동자같이 지키시면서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시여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숨길 수 있겠어요? 그게 다 드러난다라는 게 내 안에서 막 욕심이 올라오고 자존심이 올라오고 또 자랑하고자 하는 영웅심이 올라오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참된 제사를 드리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참된 제사를 삶에서 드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